개인적으로는 주진우 기자를 좋아하지도 싫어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김어준의 친구로서 우리 편이라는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끔씩 불거져 나오는 주진우에 대한 악평들을 보면 순간 솔깃해져서 혹시 그랬을 수도 있겠다 하고 잠시 의심을 하기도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주진우 기자를 떨어뜨려 놓고 김어준을 바라보면 진짜로 주진우가 그러고 다녔다면 김어준 성격에 불같이 화를 내고 손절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주진우에 대해 한동안 심각하게 생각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김엄마로 불리는 김용민의 나꼼수 멤버 중에서 탈퇴를 선언하며 따로 가기를 했을 때였습니다. 그때 주진우의 사과를 요구하며 멤버로서 탈퇴하고 따로 갈 길을 가겠다고 선언을 한 김용민의 결정에 적잖이 놀라며 진짜 주진우에게 뭔가가 있나 하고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 때문에 그런 사람을 버리지 않고 끌어안고 가는 김어준의 생각도 조금 의아해하며 진짜 뭐가 있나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도 김어준을 믿고 가보자 하고 결정을 했었습니다. 지금의 입에 담기도 싫은 내란수괴 빤스수괴의 편인 신평이 주진우에 대해서 SNS에 올린 글을 토대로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주진우 흔들기이다. 주진우가 그랬다. 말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건 주진우 흔들기가 아니고 김어준 흔들기라 생각합니다. 주진우에 대해서 흠집을 내면 그 타격이 김어준한테도 영향을 미칠 것이고, 그러면 주진우에 대한 의심이 김어준에 대한 의심으로도 확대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녹취가 있는 것도 아니고 증거가 있는 것도 아닌데 신평 한 사람의 SNS에 올린 본인만의 주장에 해당하는 글이 촉발이 되어 지금 여기저기서 주진우 흔들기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댓글 공작팀도 활약을 하는지 아주 여기저기서 난리입니다. 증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결정이 난 사항도 아닌데 여기저기서 주진우가 그랬다, 주진우는 그런 인간이다 하는 말과 글들로 도배가 되고 있습니다. 주진우를 가까이 지켜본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아니다라고 말하고 방어하지만 항상 방어하는 쪽에 비해 공격하는 쪽의 화력이 더 센 것이 사실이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가만히 돌이켜보면 왜 갑자기 주진우에 대한 이슈가 터져나왔을까요? 그건 주진우도 주진우지만 그 뒤에 큰 산처럼 버티고 있는 언론인 김어준을 흔들면 최소한 상당한 타격을 줄 수 있다 하고 잔잔한 호수에 던진 돌덩이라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지금 극우 쪽에서는 윤석열, 김건희를 비롯하여 내란 잔당에 대한 데미지와 그리고 내란 추종 군장성들, 법꾸라지들, 검찰들, 사법 카르텔 등등 까도 까도 계속 나오는 내란에 관련된 많은 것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이슈가 되니 이대로는 진짜 다 죽겠다 하는 생각에 지푸라기라도 잡자 하는 마음에 처음부터 김어준을 타겟으로 하면 씨알도 먹히지 않을 테니 그래도 정보를 얻기 위해 접근했고 이중간첩 역할을 한 안면이 있는 주진우를 건드리면 이게 이슈가 되어서 여러 상황들을 잠재울 수 있는 물타기로서의 역할을 하기 위해 김어준보다는 만만해 보이는 그러나 이슈가 되면 영향이 좀 클 것 같은 주진우를 타겟으로 공작을 펼치려고 주진우 사태를 일으킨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현 시점에서 중요한 것은 아직도 내란은 종식되지 않았고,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이 정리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우리 편끼리 서로 싸우고 갈라치기 하는 공작에 당하면 안 된다는 생각입니다. 일단 주진우를 못 믿겠으면 김어준을 믿어봅시다. 그리고 김어준을 못 믿겠으면 이재명 대통령을 믿어봅시다. 지금 중요한 것은 민주당 대표 정청래가 항상 얘기하고 있는 원팀입니다. 더 굳건하게, 더 단단히 똘똘 뭉쳐서 저들의 계획된 공작에 휘말리지 말고 당면한 과제들을 더욱더 잘하고 빨리 해결될 수 있도록 단합된 힘을 모아줍시다.
열등감 폭발이야. 열등감 폭발이야.